그럼 우리 교육생 없이 우리끼리 치는 거야?
저희는 배틀을 하고요. 볼을 칠 수 있는 복지가 있어요. 공짜 라운드를 하거든요. 갈게요.
아, 배토 너무 열심히 했다. 아, 허리 아파.
아, 그러니까. 아우, 배토, 아, 배토 힘들어.
아, 아, 한 시간을 배토하고 볼 치니까 이게 볼이 맞냐고.
볼이 안 맞지, 당연히.
아. 근데 마샬 캐디라고 붙여갖고 나왔대. 근데 운전만 했대. 어.
이게 마샬 캐디라고.
그러니까 드라이빙 캐디를 마셔야 한다니까 원래.
음.
그래? 왜?
드라이버 캐디가 원래 명칭이 마샬 캐디라고 해요, 원래. 근데 실제로
니네 왜 이러고 있는 거야, 허리에?
아니야, 근데.
<laughs> 그래, 진행이 마샬이야.
진행.
응.
오늘 진행 겁나 예쁘게 왔지 오늘도.
<laughs> 팔도 굵고 리드할 수 있고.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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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코스 나가자마자 어, 어디 할 할머니?
팔뚝으로 진행 빼는 거예요, 그냥?
뭐 팀장님한테 말한 거는 우기기나 하고 채도 모르고 룰도 모른다 이러고 룰이 뭐 어떤 룰 말씀하시는 거냐 이러고 설명을 못 하죠.
체인 수도 없이 당할 거야. 맘에 담지 마.
네. 아, 네. 엄청 억, 억지 부리면서.
지금 막 덥잖아. 더우니까 손님들이 진짜 그런 억까?
네.
응, 그런 거 많이 할 때지.
그래서 오시, 오셔가지고 진짜 예민한 손님이었다고 너무 힘들만 했다고 위로해 주셨어요.
응. <laughs> 그래도 다행이네, 위로해 주셔서. <laughs> 맘에 담지 마유.
알겠습니다.
그날, 그날의 일은 그날에 털고.
잘 갔네.
지금은 몸이 안 풀려서 그렇지. 이래놓고 나무까지 가지 마라. 거기까지 못 보내. 언니 짧게.
Good shot! 나무까지 보내지 말랬지? 누가 나무까지 보내고 있어. 씨. 혼날라고 각식 막.
못 가잖아. 드라이버 바꿨어요. 이건 이또브리. 풀기어 아니고 이또브리. 아, 정아 귀엽다. 은행원 같고. 진짜 은행원이나 하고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무시도 안 당하고. 던져버려! Good shot! 아우, 나이스. 여러분, 이렇게 방을 안 뺀답니다. 내 친구가. <laughs> 방을 안 빼요. 아휴, 뭐 다 짤순이, 어? 응, 첫 홀이라.
잘 쳤어.
오늘은 어깨 집어넣고 탑에 쉬고 요것만.
그래. 그래요. 그런 거 하나씩 생각하면서 쳐. 여러분, 캐디가 골프 다 잘 친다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laughs> 저희도 열심히 노력해요. 그치? 잘 치려고 하고 즐기려고 하고 고객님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연습장도 가고 룰도 공부하고.
그럼요. 열심히 공부하고 있죠.
태워주세요.
알겠습니다.
Let's go!
그럼요, 그럼요.
골프를 모르면 사실 일할 때도 재미가 없으니까.
어, 맞아요.
그치?
응. 진짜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진짜 다른 것 같아요.
아, 안 쳤을 때랑 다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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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냥 채만 주고 받고 이랬을 때랑.
응, 응, 응. 그러니까, 어. 마음도 달라져.
응.